바이든 대통령은 오늘 캠프 데이비스 대통령 별장으로 향하기 전 백악관 사우스론에서 전용기인 마린원을 타기 위해 나서면서 대기 중인 기자들에 다가와 질문을 받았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최근 백신 접종을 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접종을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말한 것과 같이 엔비씨 기자의 페이스북과 같은 플랫폼에 보내는 메시지가 무엇이냐는 질문에 바이든 대통령은 내 말은 우리가 가진 유일한 전염병은 백신 접종을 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사람들을 죽이고 있어요. 라고 말하며 다른 플랫폼에 퍼진 오보에 대해 일축했습니다. 미국인의 백신 접종이 아직 안심할 만한 선에 미달해 있으며 특히 젊은 층의 백신에 대한 잘못된 지식으로 인해 다른 사람들이 피해를 볼 수 있다는 우려 때문입니다. 하루속히 온 국민이 백신 접종을 완료하여 미국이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길 바랄 뿐입니다. 주말을 캠프 데이비스 별장에서 보내는 바이든 대통령은 어떤 구상을 하며 주말을 보낼지 모르나 미국인들이 하루속히 백신 접종을 완료하여 세계의 힘 있는 미국을 다시 재건하기를 기대해 볼 것입니다. 백악관 사우스론에서 Voice of Washington Janne Pak입니다.